안녕하세요. 태린이 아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는 이제 지금부터는 반도체 소부장을 더 적극적으로 봐야 된다. 최근에 이제 저는 영상에서 반도체 소부장의 시대가 올 것 같다라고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고, 어, 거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구글 제미나이가 결국 시장에서 호평을 받으면서 이게 빌드업을 하는데 구글 티피유를 사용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소부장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시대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특히 이제 추론 시대가 열렸다. 본격적으로 열린 것 같다. 그러니까 얼마 전에는 이제 막 저장장치 관련된 판가 올라가고 서버용 디램 판가 올라가고 이런 것들이 결국 추론 시대가 열린 건데, 이게 더 가속화될 수 있는 시장은 이제 그건 알겠고 그보다 더 센 것들을 원하는 상황에서 구글이 등장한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그래서 관련된 생각들을 좀 정리해서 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멤버십 회원이 되시면은 그 엑셀 데이터나 구글 코랩 데이터나 이런 것들은 다 멤버십 회원용 커뮤니티 게시글에 받을 수 있고요. 라떼 이상만 가입하시더라도 텔레그램 채널에 무료로 참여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면서 되고, 그 주소 같은 것들은 다 커뮤니티 게시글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회원용 게시글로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구글이 신고가가 났어요. 구글 신고가 간 이유가 결국은 이제 이 만들어 놓은 제미나이 쓰리가 오픈에이아이보다, 오픈에이아이의 지피티 파이브보다, 파이브보다 훨씬 좋다, 뭐 이런 이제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간 것이죠. 그래서 이제 구글은 이 자체 티피유를 가지고 하는데, 이 티피유는 엔비디아의 지피유는 처음에 이제 우리가 다, 다양한 데이터들을 이제 학습을 하죠. 그 학습을 한 걸 가지고 사람들이 원하는 특정 서비스를 반복적으로 제공하는 것을 이제 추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쉽게 얘기하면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요, 대부분 이제 회의를 하고 그 회의를 이제 문서로 바꾸는 작업들을 하는 거를 자동으로 하는 걸 연산을 굉장히 잘하는 칩이 있다라고 봅시다. 근데 그걸 이제 그런 걸 이제 추론 칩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 특정 서비스들만 이제 반복적으로 하는 건데, 구글이나 이런 빅테크들은 자신들이 쓰고 있는 반복적으로 사용되어지는 서비스 영역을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사용하지 않고 훨씬 자기들이 만든 거니까 훨씬 단가가 쌀 거 아니에요. 그런 티피유를 사용해서 에이아이 가속기죠. 에이아이 가속기를 자체적으로 만든 에이아이 가속기를 사용해서 수익성을 더 확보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야, 이거 수익성 언제 확보해? 라고 하는 걱정에서 좀 벗어나게 되는 거고, 구글도 어, 우리는 우리 티피유를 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게 필요한 놈들, 우리랑 비슷한 서비스를 하고 있는 다른 빅테크 너네들도 살, 살 놈들이 있으면 사가라 라고 이제 한 거죠. 그러면 이제 에이치비엠에 대한 수요는 그래도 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게, 여기 이제 고대역폭 메모리 용량 두 배 증가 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 트릴리움이라는 게 결국 티피유 트릴리움 육 세대 출시 관련된 이 뉴스 같은 거 보게 되면 에이치비엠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거기서 보면 추론 처리량이 막 세 배 증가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시장은 추론이 본격화되는 시그널로 한 번 더 인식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얼마 전에 사실은 이제 에이치디디의 가격이 올라가고 디램 가격이 막 올라가면서 이 추론 시장이 본격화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그 에이아이로 영상을 만들거나 이미지를 만들거나 이런 시장들이 막 커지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거기에 부과되는 디램이나 그리고 저장 장치나 이런 것들이 이제 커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지금 이제 구글의 티피유까지 어 성공해가지고 제미나이 쓰리가 잘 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면 시장에 이제 주식 투자자들은 야, 이거는 이제 경쟁 관계가 돼가지고 서로 이제 CAPEX 투자도 많이 할 수밖에 없고 거기에 이제 서버용 디램이나 이런 것들이 수요가 굉장히 증가할 수밖에 없는 시장이 바로 진입하는구나, 이렇게 아마 생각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좀 번외로 시장이 이제 괜찮아야 이런 쪽으로 계속 베팅을 할 텐데, 제가 가지고 있는 Fear and Greed Oscillator는 지금 한국도 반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미국도 지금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십일월 달 말에는 미국과 한국 둘 다 Fear and Greed Oscillator가 반등을 하고 있고, 십이월에는 큐티가 종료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연준의 금리 결정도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지는 구간이라서 저는 이제 시장이 크게 막 변동성이 커지는 것보다는 변동성이 감소되면서 시장은 또 올라가는 그런 그림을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럼 시장이 지금 주도주가 뭐냐라고 이제 했을 때 우리가 변동성 모멘텀이 상위권에 해당하는 것들을 찾아야 되는데, 여전히 이제 반도체와 그다음에 로봇, 전력, 고배당, 바이오 이런 것들이 지금 시장의 주도주고, 알에스로 보게 되면은 반도체랑 전력이 거의 뭐 핵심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소부장이 좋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소부장을 좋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는 지표상에서는 뭐 삼성전자 간단하게만 얘기하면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좀 수급이 좀 찼지 않냐. 수급이 찼다, 찰 때 이제 소부장이 더 좋아 보인다라고 바꿔놓은 건데, 뭐 물론 이제 시장 조정받으면 소부장이 더 깨졌죠. 근데 이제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는 지금 이제 추론 시장이 더 본격적으로 열리는 모습들이 구글로 인해서 좀 사람들이 이제 인지를 하게 됐고, 이제 그러면 돈을 뭐부터 벌겠냐, 반도체 쪽에서 소부장들이 그걸 이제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디램을 처음에 막 생산을 하는데 결국에는 서버에 들어가는 디램에 대한 수요가 막 갑자기 증가하는 거니까 이게 당장에는 이제 기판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기판 주식들이 먼저 올라가는 이유들이 디램이 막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 서버로 들어가는 것들에 대한 수요가 갑자기 증가하다 보니까 이 서버용으로 기판이 먼저 어 좋아졌던 거고, 그래서 서버용 기판을 많이 하고 있는 것들이 이제 뭐 이수페타시스, 그다음에 대덕전자, 그다음에 또 뭐 심텍 이런 것들도 주가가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막 움직였던 거죠. 실제로 이제 실적까지 좋아졌던 것들은 이수페타시스나 뭐 대덕전자 이런 쪽으로는 이제 실적도 좋아졌었던 거고, 그다음에 기판 관련된 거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서 보게 되면 이 후공정 디램을 이제 가지고 이 서버용으로 막 이제 패키징 하다 보면 거기에 관련된 이제 테스트나 이런 것들에 대한 뭐 소켓이나 그리고 디램 소켓이나 뭐 이런 것들도 막 좋아진 거다 보니까 뭐 아이에스씨도 좋아졌을 거고, 이제 구글 티피유를 사용하는 시장이 됐잖아요. 구글 티피유가 뭐 외부에 출하되든 어쨌든 간에 에이아이 가속기에 대한 가능성을 시장에서 느꼈단 말이죠. 그럼 에이아이 가속기를 이제 시장에서 너도나도 이제 개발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니까 그런 개발을 할 때 초기 이제 테스트의 경우에는 리노공업이 있겠죠. 그래서 리노공업 같은 경우도 이제 좀 view가 막 바뀌다 보니까 시장에서 오늘 막 올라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이에스씨는 당연히 아, 결국 이제 이쪽 시장이 커지니까 소켓 쪽이 좋아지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한 것 같고요. 또는 이제 하나마이크론도 야 이거 그 결국 이제 에이치비엠 쪽은 본, 본인들이 다 하고 그 다음에 디램 쪽의 외주도 본인들한테 많이 넘어오겠구나. 기존의 에이치비엠을 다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본인들이 한다고 하면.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외주되고 있는 서버용 디램 물량이 커지니까 그러니까 기판이랑 패키징이 이제 먼저 증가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수요가 계속 증가하다가 요즘은 이제 뭐 장기 공급 계약 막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어 지금 이제 출하량 좋아지겠네. 출하량이 증가하게 되면은 웨이퍼 투입이 증가하게 되니까 결국 웨이퍼 투입이 등, 증가하게 되면은 전공정에 들어가는 소재도 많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후공정에 들어가는 소재도 많이 필요한 거 아니냐. 거기에 이제 패키징이 또 그 다음으로 당연히 이제 좋아지는 거 아니겠느냐. 그렇게 이제 시장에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시세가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약한 것들이 물론 이제 좀 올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뭐 유진테크나 그다음에 원익 아이피에스가 이런 것들이 지금은 전환 투자가 이제 본격화되는 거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녹았다고 하면 정말 이제 외형을 이제 크게 증설하는 것들은 이 출하가 증가되고 기존 라인 가동률이 막 올라가고 이런 모습들에서 또 전환 투자 들어간 다음에 다음번에 또 뭐 더 큰 투자들은 이 내부에서 이제 결국 공급 계약이 어느 정도 윤곽이 다 된 다음에 삼성이나 하이닉스가 CAPEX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여기 이제 세 번째에 해당하는 거는 약간 지금 봤을 때 이 conviction이 조금 떨어지죠.
정말 이제 뭐 전환 투자 이외에도 막 엄청나게 더 투자를 할 건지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당장 이제 서버로 들어가는 거에 대한 물량이 많아지니까 디램 만들어 가지고 뭐 모바일도 들어가고 하는데 디램이 이제 결국에는 만들어지는 것 중에서 서버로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서 생기는 병목 현상 때문에, 그래서 에이아이 추론이 들어가고 서버 디램도 가장 먼저 부족해지는 것이 패키징이랑 기판 이런 것들란 말이죠. 그래서 디램이 웨이퍼 공정보다 패키징 병목이 먼저 발생하기 때문에 이쪽 이제 기판이나 후공정 패키징 그리고 후공정에 들어가는 뭐 소켓이나 이런 것들이 먼저 좀 돈을 번다. 뭐 이런 구조가 이제 시장에 이제 흘러 들어가면서 관련된 주식들이 먼저 움직였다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보니까 이거 이거 물량 이 정도로 되면은 소재 쪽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전공정 소재랑 후공정 소재 이런 것들이 지금 좀 움직이는 것 같다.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전공정 장비인데 지금 시장은 일 번과 이 번 위주로 좀 플레이하는 게 안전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지금은 선별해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장비 회사들 중에서는 뭐 이게 들어가니 많이 이런 것들은 약간 베팅 영역이고, 지금 이제 가시성이 높은 것들은 결국 이제 이런 기판이나 패키징이나 소재 쪽이다 라고 이제 시장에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당장 올라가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반도체 쪽 제가 이제 업종 쏠림 지수, 아니 업종 수급 가지고 수, 업종의 이제 이 시가총액이랑 이 수급 가지고 업종에 해당하는 수급 가지고 이제 수급 오실레이터를 만들어 보면 바이오가 여전히 비워져 있고 상대 거기 또 변동성 모멘텀 상위였잖아요. 그리고 제 눈에는 이제 여기 보면 반도체 장비 중에서 반도체와 반도체 장비라고 해서 코스닥 쪽이거든요. 코스닥이 수급이 비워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처음에 추론이나 이런 시장들 개화하면서 서버용 디램도 좋아진다라고 하면서 소부장들이 한번 달렸다가 지금 쉬었단 말이죠. 쉬었다가 지금 이제 어 구글, 구글의 어떤 제미나이 쓰리가 잘 되니까 야 이게 추론 시장 열리면서 결국 반도체 쪽이 좋아지고 소부장들이 좋아질 수밖에 없네 라고 이제 생각한 거고, 그게 이제 먼저 좋아지는 게 지금 좀 전에 얘기했던 기판이나 뭐 소재나 이런 쪽으로 지금 막 땡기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기판이 먼저겠죠, 시장에서는 당연히. 그래서 여기 이제 보게 되면 제 생각에는 지금 시장의 주도주에 해당하는 게 먼저 지금 막 시장에 관심 가지는 거는 바이오는 그 개별 종목들이 다 주가가 지금 올라온 것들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선별해야 되는 어떤 불편함이 있는데, 반도체는 이미 단체로 다 지금 반도체 소부장 같은 경우는 단체로 지금 주가가 쉬어버렸거든요. 이게 쉬었는데 올해 대비 내년이나 또는 그런 부분에서 이익 그로스가 나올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특히 기판이나 소재 같은 경우는. 그래서 시장에서는 그쪽으로 먼저 땡기고 있는 그림인데, 이제 전공정 장비나 이런 것들은 증설과 관련된 것들은 결국 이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공급 계약이 정말 이제 많이 드러나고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나고 확정이 되면은 연말 연초에 이제 증설 계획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면 지금 이제 바이오가 낫냐 아니면은 그 저기 뭐냐 반도체 소부장이 낫냐, 이걸 이제 우리가 어느 쪽으로 내가 둘 중에 고, 고민을 해야 되고 해야 되느냐를 했을 때 제가 이제 이야기해드리고 싶은 거는 시장이 뭘 선택하느냐를 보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제 오늘 십일월 이십오일 날 마감한 거 중에서 요거는 이제 시가총액 대비입니다. 시가총액 대비해서 사모랑 투신이랑 연금이 많이 매수한 것들인데, 이걸 리스트를 해서 노란색으로 칠한 것들은요, 데이터 센터의 value chain들은 다 노란색으로 칠했어요. 예, 데이터 센터 value chain들이잖아요. 그러면 이 주황색은 뭐냐? 주황색은 바이오예요. 그럼 지금 이제 눈에 보이는 이 개수만 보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반도체 소부장을 지금 시장에서 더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다. 금액 기준으로 오름차순을 하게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지금 어 시장에서는 반도체나 전력이나 이런 소부장, 여기 당연히 시가총액이 작은 것들은 여기 시총 대비해서 봐야 되는 거고, 금액 대비로는 이제 금액으로 많이 들어가는 거니까 소부장들이 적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도 이제 바이오는 생각보다 어 데이터 센터 관련 체인에서는 좀 적은 편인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제 생각에는 지금 시장은 소부장을 좀 더 선호하는 모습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부장이 좀 채워지고 나서 그 다음에 어 연준의 금리 결정이 좀 확정이 되고 나면 그때는 또 다시 바이오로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그림들이 좀 머릿속에 이제 있긴 한데, 지금은 이 구글, 구글의 주가가 이제 멈추지 않을 때까지는 제 생각에는 지금 반도체 소부장들도 계속 움직일 수 있는 어떤 환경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이 세부적으로 어떤 종목들이 수급이 비어져 있는지, 어떤 종목들을 먼저 플레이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은 좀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컨센도 보게 되면은 지난주부터 이게 지난주 십일월 이십일일 날 이제 뽑은 거거든요. 기판 일 순위였어요, 계속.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포트폴리오의 소부장 쪽에서는 기판을 제일 많이 비중을 넣었고, 그다음 여기 비메모리, 이 비메모리가 결국에는 이 이스페타시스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지금 비메모리 관련된 그 이티에프들을 까보면은 그 이스페타시스나 대덕전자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것도 사실 기판이긴 하죠. 그래서 이제 요런 쪽으로 먼저 플레이하는 게 맞는 것 같다. 시장은 이제 당장 필요로 수요가 갑자기 증가하는 영역에 관련된 산업을 하고 있는, 그리고 거기서 이제 병목 현상으로 에이에스피가 올라갈 수 있고 물량 증가가 올라갈 수 있는 뭐 기판이나 또는 패키징이나, 그리고 나서 보니까 출하량이 이제 증가할 수밖에 없으니 어, 가동률이 막 올라가면서 전공정 소재나 후공정 소재, 그리고 이제 미세공정을 계속 전환 투자를 하든 뭘 하든 간에 많아지면은 거기와 migration과 관련된 소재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시장에서 계속 관심을 가지는 그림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